열매가 영그는 계절. 오늘도 하나님 말씀과 함께 소망 가득한 하루 되십시오.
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11월 5일 수요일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디모데후서 3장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2 Timothy chapter 3 verse 1 to 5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아멘. 예전에 이런 이야기를 종종 들은 적이 있습니다. 어떤 교회에 장로님 한 분이 매주 정장 차림으로 교회에 오시고 또 성경책에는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밑줄이 그어져 있고 그리고 예배 중에 아멘도 크게 하시고 사람들에게 친절하게 인사하는 그런 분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교회에 방문자가 한 분 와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예배 후에 이렇게 새가족실에서 잠깐 이야기를 나누는데 그 방문자가 하는 말이 저분이 이 교회 장로님입니까? 라고 이렇게 물었어요. 그렇다고 하니까 그럼 저는 이 교회에 등록하지 않겠습니다 하면서 교회를 떠났다고 합니다. 사실 그 장로님은요, 이 방문자가 일하는 직장의 상사였습니다. 회사에서는 막 거칠고 이기적이고 늘 짜증내는 사람인데 교회에서는 착한 척, 선한 척, 아멘 아멘 외치는 모습이 너무나 가식적이었던 것이지요. 겉모습은 굉장히 경건해 보였지만 실제 삶 속에서는 전혀 경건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그냥 만들어낸 예화가 아니라 오늘날 교회 안에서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배에 나오고 헌금하고 성경책을 가지고 다니지만 정작 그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없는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이죠. 겉모습의 경건과 또 실제의 경건은 여러분 다릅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라고 말하면서 참된 신앙이 희미해지고 겉모습만 남는 시대가 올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말세의 신앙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그 속에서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하는지 함께 살펴보기 원합니다. 1절 말씀을 보시면 바울이 디모데에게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라고 말하고 있는데, 여기서 고통하는 때라는 말은 거칠고 위험하고 다루기 힘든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의 마음이 거칠어지고 관계가 무너지고 진리를 받아들이기 어려운 시대가 온다는 것이죠.
그 시대의 특징이 2절부터 4절까지 나오는데요. 2절부터 4절까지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총 제가 세어보니까 한 18가지가 나오더라고요. 18가지 특징이 나오는데 이 특징을 종합해보면 한 가지로 귀결이 됩니다. 사랑의 방향이 뒤틀렸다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첫 번째로 말하는 것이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입니다. 여기서부터 모든 타락이 시작되는 것이죠. 사람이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본능입니다. 그런데 그 사랑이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지 않을 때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해야 할 그 자리에 내가 들어가는 순간 인간은 자신을 신처럼 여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돈을 사랑하고 쾌락을 사랑하고 자랑하고 교만해지는 것이죠. 결국 사랑이 하나님에게서 나 자신에게로 또 나에게로부터 다른 사람에게 흘러가야 하는데 나 자신에게 자꾸 돌아오기 때문에 나 중심의 사랑, 나만을 위한 세상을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그 결과 인간관계가 병들기 시작합니다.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이 표현들은 모두 사랑이 식은 관계의 특징이죠. 감사가 사라지고 용서가 사라지고 진심이 사라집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가 점점 메말라 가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사회를 한번 보십시오. 부모와 자식 사이에 대화가 단절되고 결혼 관계가 쉽게 깨어지고 친구 관계는 조건적으로 변하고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작은 오해 하나로 마음이 멀어집니다. 이 모든 것은 결국 사랑의 방향이 바뀐 결과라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은 끊임없이 사랑을 이야기하죠. 광고에서도 사랑하십시오, 자기 자신을 사랑하라, 사랑은 자유다라고 이렇게 외칩니다. 그러나 그 사랑은 대부분 조건적이거나 감정이 중심이 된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사랑은 결국 자기 중심적인 어떤 감정놀이로 끝나는 그런 사랑이 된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마지막에 결정적인 말을 덧붙입니다. 4절에 보니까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요, 하나님보다 즐거움을 더 사랑하는 시대입니다. 쾌락이 우상이 되고 즉각적인 어떤 만족이 신이 되어버린 시대라는 것이죠. 예배보다 유튜브를 더 즐기고 말씀보다 게임이나 쇼핑에서 위로를 찾습니다. 단순한 세속화가 아니라 사랑의 대상이 완전히 바뀌어버린 어떤 영적 중독 현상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우리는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합니다. 이것이 바로 말세의 고통이라는 것이죠. 외부에서 오는 박해보다 이 내부에서의 타락이 더 큰 고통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너는 이것을 알라라고 말하죠. 단순히 세상의 타락을 비판하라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을 점검하라라는 의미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사랑은 어디로 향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입니까? 아니면 여러분 자신입니까? 하나님을 예배하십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기분을 예배하십니까? 내가 사랑하는 대상이 하나님이 아니라면 이미 방향이 잘못된 것입니다. 진정한 신앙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리로 사랑의 방향을 다시 돌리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 심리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이 행복하지 않은 가장 큰 이유는 사랑을 받지 못해서가 아니라 사랑을 잘못된 곳에 쏟기 때문이다. 우리는 사랑을 잘못된 곳에 쏟고 있습니다. 세상에 쏟고 있고 돈에 쏟고 있고 인정, 쾌락, 자기 자신에게 쏟고 있지요. 그런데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채워주지 못합니다. 우리를 만족시켜주지 못한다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결핍을 채워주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다시 우리의 사랑의 대상으로 모실 때 우리의 관계가 회복되고 신앙이 살아나고 경건의 능력이 생기는 것이죠. 말세의 고통은 세상이 악해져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세상은 예전에나 지금이나 늘 언제나 악했습니다. 그래서 말세의 고통은 사랑의 방향이 하나님에게서 자기 자신에게로 바뀌는 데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래서 참된 회복은요, 사랑의 방향을 다시 하나님께로 돌릴 때 시작되는 것이죠. 지금 내가 사랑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하나님인가? 내 자신인가? 이것을 생각해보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사랑이 잘못된 곳에 있다면 그 사랑의 방향을 하나님께로 돌려 하나님 안에서의 기쁨과 행복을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은 말세의 또 다른 특징을 지적합니다. 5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5절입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겉으로는 신앙이 있어 보이지만 그 안에 생명력이 없다는 말이죠. 예배도 기도도 봉사도 있지만 내면에 변화가 없습니다. 진짜 경건의 능력은 성령의 역사로 삶이 바뀌는 힘입니다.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 예배를 통해 인격이 변화되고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에 내 뜻을 굴복하는 능력이 바로 경건의 능력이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능력을 부인한 채 자기 힘으로 신앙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신앙의 껍데기만 남습니다. 성도 여러분, 경건의 모양으로는 이 세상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흘러나오는 경건의 능력, 즉 순종과 변화의 힘으로만 세상을 이기는 신앙인이 될 수 있는 것이죠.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렇게 명령합니다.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돌아선다는 것은 단순히 피하는 것이 아니라 방향을 바꾸는 것이죠. 세상의 가치관에서 벗어나서 하나님께로 시선을 돌리고자 하는 결단을 뜻합니다. 오늘 많은 신앙인들이 요즘은 다 그렇게 삽니다라고 하면서 타협하지만 하나님은 구별된 사람을 통해 역사하십니다. 노아나 다니엘처럼 세상 속에 있지만 물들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을 하나님은 찾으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때때로 제자리 걸음을 걷고 있다라고 느껴질 때가 있죠. 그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께 완전히 돌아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방향이 틀리면 아무리 열심히 걸어도 목적지에 도착하지 못하죠. 그러나 방향을 바로 잡는 순간 비로소 길이 열립니다. 물론 방향을 잡고 돌아선다는 것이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용기 있는 선택이고 또 때로는 손해를 감수해야 하는 결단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거기서 하나님이 새 길을 여십니다. 우리가 돌아설 때 두려움이 아니라 오히려 자유가 시작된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이 디모데에게 전한 이 말씀은요, 단순한 경고가 아니라 말세의 신앙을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에 대한 하나님의 지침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사도 바울이 말한 그 시대, 즉 말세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며 쾌락을 사랑합니다. 겉으로는 신앙의 모양이 있지만 그 안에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이 같은 자들에게서 돌아서라. 여러분, 돌아서면 다 잃어버릴 것 같지만 사실은 그때부터 새 힘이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돌아서는 자를 기다리시죠. 탕자가 아버지께로 돌아왔을 때 아버지는 그를 벌하지 않고 달려가 안으셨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혹시 지금 신앙의 열정이 식어버렸고 예배가 습관이 되었고 기도가 의무로 느껴지신다면 오늘 이 말씀 앞에서 방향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주님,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모양이 아니라 능력으로 살고 싶습니다. 우리 삶 속에 이런 고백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성령의 능력으로 새 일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의 살아있는 그 관계를 통해서 경건의 능력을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시대의 신앙을 비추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신앙을 뒤돌아볼 때 경건의 능력이 아니라 경건의 모양밖에 없었음을 고백합니다. 예배 자리에 앉아 있으면서도 우리의 마음은 세상 속에 가 있었고 입술로는 주님을 외쳤지만 삶으로는 주님을 부인했던 우리의 연약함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사랑의 방향이 다시 하나님께로 향하기를 원합니다. 자기를 사랑하며 돈과 쾌락을 더 사랑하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우리 주님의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겉모습의 신앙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변화된 삶을 살기 원합니다. 기도할 때 순종이 따르고 예배할 때 감격이 회복되며 말씀을 들을 때 행동이 바뀌어지는 참된 경건의 능력이 우리 안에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주께서 주시는 힘과 은혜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주의 도우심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수요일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교육부 및 청년 등 다음 세대 사역을 위해 기도하실 때에 영아부, 유아부, 초등부, 청소년부가 교회학교를 통해 복음을 만날 수 있도록, 대학부, 청년부, EM 사역을 통하여서 우리 다음 세대가 신앙적 가치관을 확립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역장님들과 새가족들을 위해 기도하실 때에 우리 구역장님들 한 분 한 분이 섬김을 통해서 각 개인이 은혜와 복을 누리도록, 새가족들이 잘 정착하여 믿음의 뿌리를 견고하게 내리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하실 때에는 네팔의 윤성철 선교사님, 터키의 하상욱 선교사님, 일본의 문일배 선교사님, 페루의 윤애경 선교사님, 그들의 선교사역을 통하여서 많은 영혼들이 복음을 듣고 주께 돌아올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